하나님의 밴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이 나오는데요. 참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요셉 독보적인 캐릭터인데 우리 교회도 독보적인 분이 한 분 계셔서 겹치면 겹칠 것 같고, 저도 다른 교회에서 사역할 때는 덩치가 크다는 것 때문에 덩치로 유명했었는데 여기 와서 안 목사님 계셔서 명함도 못 내밀 그런 상황이 되어버려서 참으로 난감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은 사실 사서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셉이 세겜에서 도단으로 갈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세겜은 어떤 지역이었냐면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의 문명을 보려고 나갔다가 세겜 족장 아들로부터 강간을 당했던 지역이죠. 그 지역에 야곱의 아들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 양떼를 끌고 꼴을 먹이기 위해서 갔었거든요. 아버지 야곱은 그 아들들이 걱정됐기 때문에 요셉을 그곳에 심부름을 보냈습니다. 먹을 것도 좀 갖다 주고 형들의 안부를 살펴보고 와라 라고 심부름을 보냈는데, 그 심부름을 듣고 요셉이 세겜으로 갔는데 형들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저 같았으면 여기서 아빠 형들 안 보여요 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것 같은데, 요셉은 거기서 어떻게 했냐? 서성거리면서 막 형들을 찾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너네 형들 도단으로 갔어 라고 이야기를 듣고 20km 거리를 더 걸어서 도단까지 갑니다. 안 갔으면 괜찮았거든요. 근데 도단에 가서 형들에게 팔려버리고 맙니다. 그러면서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한순간에 노예 상태로 전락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마엘 사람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노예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마음껏 듬뿍듬뿍 받고 살다가 한순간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요? 요셉이 한순간에 노예가 된 상황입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무슨 잘못을 했나요? 아버지의 심부름을 충실하게 행하고자 형들을 찾아 나선 그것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한순간에 노예로 전락해 버리게 되면서 요셉 인생에 있어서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계속 펼쳐지게 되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만약에 요셉이었다면 어땠을까? 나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빠의 사랑을 총애를 받으면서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노예가 돼서 어딘지도 알지 못한 채 쇠고랑에 차여서 노예로 끌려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상상이 가지 않지만 저도 이 기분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일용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일용직을 하기 위해서는 4시에 일어나서 4시 반쯤에 그 일용직 사무소에 나갑니다. 그러면 소장님이 일감에 따라서 사람들을 보내잖아요. 보낼 때 항상 1순위로 팔려갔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지도 못한 채 너 너 너 너 딱 찍어서 제일 힘들고 어려운 곳에 저를 항상 보내셨는데 가면서 오만 생각이 다 듭니다. 괜찮을까? 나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한 번은 알타리 물을 캐는 데를 갔는데 작업하시는 아주머니들이 100명이 계셨거든요. 근데 남자 6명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디거지를 했습니다. 5톤짜리 차에다가 상차를 하는데 그날 저녁에 화장실 가서 볼일을 못 봤으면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며칠을 고생했던 그 기분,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끌려가는 이 기분, 이런 모습으로 요셉은 노예로 지금 애굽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2절 빨간색 글씨 있는 거 띄워주실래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고 시작을 하는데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생략된 부분이 있습니다. 무슨 부분이 생략됐냐면 그런데 그때라는 이 단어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문맥상 이 단어가 생략이 되어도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 그런데 저는 왜 한글 성경은 이 부분을 번역하지 않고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부분이 기록되어 있을까? 참 오랜 시간을 고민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요셉을 애굽에 팔려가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힘이 없으셔서 형들의 그 해코지에 요셉이 당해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셨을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배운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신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왜 그런데 그때 요셉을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셨을까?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창세기 15장 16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미 요셉의 아빠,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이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역사의 주인공으로 요셉을 선택하셔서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셨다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섭리, 이 하나님의 은혜, 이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충만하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의 주인공으로 요셉을 택하셨고 요셉을 애굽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일상들, 우리 앞에 펼쳐지는 생활들, 이것들은 단 하나도, 하나도 우연이 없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경험하는 사람, 우리가 보기에는 우연에 의해서 만나는 것 같고 우리 일상이 우연하게 펼쳐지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나에게 모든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반드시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으로 요셉을 선택하셔서 앞으로 성경 본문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펼쳐가시는지 또한 보셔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단 하나도 우연이 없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우연처럼 보이는 것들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필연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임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이것을 이루어 가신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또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섭리에 눈이 뜨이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우리 성도님들께 가득가득 넘쳤으면 좋겠고, 또한 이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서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또 왜 요셉을 애굽으로 끌려가게 하셨을까? 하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주인공으로 선택하셔서 끌려가게 하셨다면 또 다른 이유는 없을까 생각을 하게 됐을 때 오랜 시간 동안 이 본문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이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샘플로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던 그 마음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아무리 노예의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도 형통한 자가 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며 신뢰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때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결과 요셉이 어떤 자가 되었다고요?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성도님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삶이 형통한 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도 형통한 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통이라는 이 의미를 알기 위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어떤 일이 일에 번성하다입니다. 어떤 어떤 일이 잘 되어가다고, 또 다른 의미는 성공하게 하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단 말은 요셉의 일이 잘 풀렸다라는 의미가 아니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럼 무엇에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을까요? 무엇이 번성하게 하셨을까요? 바로 꿈입니다. 결정적으로 요셉이 지금 애굽으로 팔려가고 있는 주된 이유가 무엇이었죠? 꿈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하나님 앞에 꿈을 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나요? 적어도 기록된 성경에 의하면 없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그 꿈을 주셨습니다. 근데 요셉이 순수했던 나머지 이 꿈을 가지고 형들에게, 죄송해요, 자랑질을 했죠. 형들을 시기하고 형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죠. 그것들이 가득 차서 결국은 요셉이 팔려가게 되었던 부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셨던 그 꿈이 지금 비록 애굽의 노예 신분으로 팔려와 있지만 이 꿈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셨던 꿈이 어떻게 되어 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너무 은혜가 되죠. 근데 요셉이 지금 어떤 신분이라고요? 노예입니다. 미래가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이 노예 신분을 벗어날 수 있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노예의 삶이었지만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헛되이 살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힌네니 하면서 살았습니다. 힌네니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인데요. 오늘 37장의 성경을 읽다 보면 힌네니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단어가 나옵니다. 영어로는 Here I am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쉽게 말하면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나이다. 요셉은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살아갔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아무렇게나 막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듯 보디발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성경에는 많이 나옵니다. 창세기 22장에 누가 이렇게 살았다라고 나오냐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살에 얻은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정말 어떻게 하려고 했죠? 바치려고 했어요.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내가 칼을 들어서 내 아들 이삭을 잘라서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살리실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쇼한 게 아니고 진짜 바치려고 했거든요. 정말 Here I am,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죠. 그때 대답했던 아브라함의 대답이 힌네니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힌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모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언급하신 이사야 6장에서 나오는 그 주인공 이사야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힌네니라고 대답합니다. 주여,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했던 믿음의 선배들처럼 요셉도 하나님 앞에서, 보디발 앞에서 힌네니 합니다. 주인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주인님 말씀해 주세요. 주의 종이 그대로 듣고 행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힌네니로 반응했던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힌네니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의 그 믿음의 반응 가운데 홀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사람들의 울부짖음과 믿음의 고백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파수를 맞추듯이 믿음의 사람들의 음성을 듣고 우리에게 힌네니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힌네니 해주심으로 임마누엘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듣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도 하나님 앞에서, 보디발 앞에서 힌네니 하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2절과 3절의 내용을 보면 성경을 쭉 연결시켜서 읽었기 때문에 2절과 3절의 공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런데 2절과 3절의 공백이 약 7, 8년 정도의 시간 텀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던 것이 아니고요. 노예 신분으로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날마다 힌네니하는 마음으로 수년간의 시간 동안 버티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요셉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의 말씀인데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나님에게 충성하듯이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주인인 보디발에게도 충성하는 모습으로 요셉은 살았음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힌네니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죠? 원인이 무엇이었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전락해버린 그 삶을 함부로 살 수 없었습니다. 막 살 수 없었습니다. 손을 놓은 채 좌절하고 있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바라보면서 힘들고 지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하면서 그렇게 수년 동안 살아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밴드를 붙여주셨습니다. 밴드요. 어떤 밴드냐면 공교롭게도 제가 지금 밴드를 붙이고 왔는데 이 밴드입니다. 네, 이 밴드를 붙여주셨습니다. 이 밴드라는 단어를 들으면 한 가지 스토리가 생각납니다. 요즘 핫하게 이슈가 되는 수방사, 전 수방사 헌병단을 나왔습니다. 헌병으로 있으면서 동계훈련을 하다가 그 전술훈련을 하다가 제가 공포탄을 맞은 적이 있어요. 1m도 안 되는 거리 앞에서 저희 그 선배가 공격을 하다가 그걸 모르고 절 뒤돌아서 총을 쐈는데 저 왼쪽 여기 볼에 공포탄을 맞고 그날 바로 쓰러졌습니다. 그 해머로 맞는 듯한 느낌이었고 쓰러지면서 피가 뿜어져 나왔고 바로 중앙대병원으로 호송이 됐고 치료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부과를 다니면서 치료를 받고 나중에 봤더니 공포탄을 그 밴드를 붙이고 공포탄이 치료가 된 부위가 피부가 이쪽보다 더 좋아진 거예요. 원래 피부보다 새살이 더 잘 돋아서 더 깨끗해지고 좋아졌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노예로 팔려온 요셉의 인생 가운데 밴드를 붙여주시고 새살을 돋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던 그 모습들, 그 은혜를 요셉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습을 그런데 누가 보고 있었죠? 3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을 요셉만 느끼고 요셉만 누리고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의 주인인 누구요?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디발이 요셉으로 인하여 자기의 집이 복을 받는 것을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지 못했던 보디발도 여호와라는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부분을 가지고 오랜 시간 머물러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으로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그럼 성도님들, 우리는 누구죠? 우리는 요셉과 다른가요? 아니요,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펼쳐가시기 위해서 선택한 요셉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불을 켭니다. 그쵸? 불을, 왜냐하면 집에 암막 커튼을 쳐놨기 때문에 불을 켭니다. 불을 켜면 어둠은 빛에 의해서 몰아나가고 온 집안이 밝게 밝아지죠. 이것이 빛의 역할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빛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춰주실 때 그 빛을 받은 우리가 그 빛을 반사하는 것이 빛을 비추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가 그 빛을 세상 가운데 반사함으로 열방이 우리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빛을 보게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습이 지금 요셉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빛 되신 주님께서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셨는데 그 빛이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행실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나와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서 여호와를 알고 있는 상황들이 우리 주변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일터에서 나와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을 잘 반사하고 계십니까? 라고 성경은 질문하고 있는 거죠. 요셉은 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디발 집 가운데 비췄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은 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영광의 빛을 본 보디발의 집도 하나님께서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띄워주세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힌네니 하면서 살아가고자 했던 요셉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보디발의 집, 이방 땅이었고 애굽의 군대 장관이었던 그 보디발의 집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이 비치는 것들을 보디발이 보았고, 그 보디발이 여호와의 영광을 보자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하여서 보디발의 집에 뭐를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위하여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베라는 전치사인데요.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위하여라는 전치사를 때문에라고 바꿔서 해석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즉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성실하게 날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했던 이 요셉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방 사람이었던 보디발의 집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가 속한 가정이, 그가 속한 회사가, 그가 속한 직장이, 그가 속한 공동체가 뭐 한다고요? 여호와로부터 복을 받게 하실 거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복에 미치는 범위가 어디까지인 거죠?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 이걸 좀 더 직역하면 집과 집 옆에 있는 공터에 있는 밭, 채소까지입니다. 신기하죠? 보디발의 집에 있는 모든 살아있는 모든 생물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의 복이 미쳐서 주렁주렁 열매를 맺고 주렁주렁 많은 것들을 맺게 하셨다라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요셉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고 이 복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던 보디발에게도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사실 가슴이 너무너무나 벅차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현장 가운데 사람들이 보든 사람들이 보지 않든 누가 나를 원망하거나 불편해하거나 힘들어하거나 불편해하거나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하시는 성도님들 때문에 성도님들이 속한 그곳이 복을 받는다면 이거보다 더 기쁜 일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께 이러한 은혜와 복을 주실 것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나 가슴이 벅차고 감격스럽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들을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벅찹니다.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우리 가정이, 우리 직장이, 우리 회사가, 우리 공동체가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있을까요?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가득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서 세겜에서 도단으로 갔던 이유는요, 아버지 앞에서 힌네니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말씀하세요. 내가 듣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겠습니다라는 이 마음이 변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 비록 노예의 신분으로 팔려갔지만 여전히 보디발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하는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복이 요셉에게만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요셉을 알지 못했던 보디발의 집 가운데도 머물렀고, 그리고 그 복이 어디까지요? 보디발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에게까지 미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여호와의 영광이 요셉을 통하여 나타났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 한 사람 때문에 많은 것들이 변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부흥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든든하게 세워져 갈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한 가지 생각을 붙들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힘들지만, 때로는 어렵지만, 때로는 눈물겹지만, 때로는 손 놓아버리고 싶지만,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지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여 다시금 하나님을 붙들고 일어나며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성도님들의 눈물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눈물을 지켜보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속한 그곳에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고 봉사하는 거 다른 사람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우리 교회를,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을, 나 때문에 우리 회사를 살리신다면 그 하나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의 결단을 하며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결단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